중복 확률형 아이템의 마지막을 알리는 걸까요? 컴플리트 가챠라도 불리는 중복 확률형 아이템 뽑기의 원천 차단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국회 소식통에 따르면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인 더불어민주당의 유동수 의원이 컴플리트 가챠를 금지하는 게임법 개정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미 유 의원은 다른 의원들의 동의를 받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오늘이나 팔 일 중 발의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그동안 국내 게임업계는 컴플리트 가챠로 쏠쏠하게 수익을 거둬들여왔습니다. 어떤 아이템을 추가 판매할 때 일 차로 확률적으로 나오게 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시도하면 더 높은 보상을 주는, 다시 한번 빙고 같은 식으로 중복 확률 뽑기로 만들어서 게이머들의 결제를 유도한 것이죠. 이 컴플리트 가챠는 자율규제 대상이 아니라 별도의 확률을 공개할 필요가 없어서 단순 확률형 아이템 뽑기보다 몇 배 더 결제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돈을 써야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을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분통 터지는 일이 아닐 수 없었죠. 이 같은 컴플리트 가챠는 게이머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금지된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중복 확률형 아이템을 법적으로 원천 차단하고 있고요. 중국은 이른바 천장을 필수로 지정해서 일정 돈을 쓰면 확정적으로 아이템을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독 국내에서 컴플리트 가챠가 남발됐는데 그에 대한 차단 움직임이 국회를 통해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규제에 대한 고객의 동향입니다. 이전까지 게이머들은 셧다운제, 게임 질병 코드 등록 등 게임 규제에 대해서 반감을 보여왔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다릅니다. 정치권에서 드디어 목소리를 들어준다며 환호를 보내고 있죠. 게이머들은 아이템 확률을 공개하라는 말에 영업 비밀 침해라며 반발한 게임업계에 그 어떤 때보다 분노했고 트럭과 버스를 회사에 보내며 적극적으로 부당함을 알리고 있는 중입니다. 늘 우호적이라 생각했던 게이머들의 신뢰를 잃은 게임사들은 정치권의 공세에 벌거숭이가 된 모습입니다. 오히려 게이머들이 앞장서서 이것도 문제다, 저것도 문제다 라며 자료를 계속 보내서 장적을 계속 넣어주니 정치권의 공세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죠. 지난달 더불어민주당 이상헌 의원은 아이템 확률 정보 표기를 법제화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일종의 간접 제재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유 의원이 발의하는 직접 제재라 더 파급력이 강하죠. 추가로 최근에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이 엔씨소프트, 넥슨, 넷마블 등 국내 게임업계 대표 기업들을 공개적으로 지정해 공정위에 조사를 의뢰하는 등 게임업계는 여야 할 거 없이 공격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소비자에 대한 보호를 명목으로 게임업계에 대한 공세 수위를 높여가는 정치권의 움직임에 게임업계는 안절부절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마땅히 대응할 논리가 없다는 것이 현재 게임업계 모습이죠. 심지어 일부에서조차 올 것이 왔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과연 게임사들은 어떻게 대응할지 앞으로의 모습이 궁금해지네요.